미국은 어머니날, 또 6월에 아버지날이 따로 있지만 우리 한국에서 어버이날로 지키지요. 우리의 부모님이 살아계시든 혹은 돌아가셨든 우리 자신이 어버이가 되어 이제 자녀들을 키우다 보니까 부모님에 대한 생각이 이전과 달리 더 애틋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더욱이 이민이나 유학을 와서 부모님과 멀리 떨어져 살게 된 분들은 이렇게 어버이 주일이 되면 찾아뵙지 못하는 그런 송구스러운 마음에 더욱 부모님이 그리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가족이라는 영어 단어 패밀리는 첫 글자들 Father and Mother, I love you. 그래서 첫 글자를 모아서 패밀리라고 그렇게 말했다는 그 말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건강한 가정에서는 자녀들이 아버지, 어머니 사랑해요. 또 부모들은 아들아, 딸아 사랑한다. 이렇게 서로 축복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낯선 <laughs> 것처럼 저를 바라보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가정을 주신 이유가 바로 부모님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적에 부모님과의 관계가 좋았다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지만, 아버지 혹은 어머니와의 관계가 좋지가 않았다면 하나님을 쉽게 아버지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것을 봅니다. 여러분은 자라면서 부모님과 어떤 관계로 자라오셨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데 어떤 역량을 키웠습니까? 또한 우리가 부모가 된 지금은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그들의 믿음 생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까? 아니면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어제 이 지역 신문을 보니까 NBC 방송의 한인 여성 앵커가 있습니다. 은양이라고 하는데요. 그분에 관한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은양 씨는 마더스데이 특집 방송에서 어머니 사랑에 대한 그런 헌사를 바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서 어머니를 세상 사람들과 다른 천사와 같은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아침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신앙이었다는 것이죠.
그런 어머니의 신앙이 자신의 삶에 큰 영향을 끼쳤다는 것과 어머니가 해준 모든 것을 갚으려면 천년을 살아도 부족할 것이라고 하면서 엄마가 있기에 지금의 자신이 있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님은 우리 은양 앵커의 삶의 선물이요, 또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고백을 하는 것을 보면서 은양씨의 어머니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우리들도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는 만큼 우리 가정에서도 자녀들의 신앙생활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성경적인 어버이의 모습을 오늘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집을 떠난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은 곧 죄 가운데 방황하는 잃어버린 영혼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아는 본문이지만 다시 한번 살펴보면 한 아버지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당연히 엄연히 살아있는데도 내 몫의 재산을 미리 상속을 해달라고 떼를 쓰더니 결국은 아버지가 준 재산을 다 팔아서 집을 떠났습니다. 그는 먼 이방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얼마 못 가서 그 재산을 다 탕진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흉년까지 들게 되자 그는 돼지를 치는 더부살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마저도 그에게 주는 사람이 없어서 굶어 죽을 지경이 되자 문득 아버지의 집을 떠올리며 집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아직 집에 도착하려면 멀었지만 아버지는 어느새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보고 뛰어나와 맞아주셨습니다. 아버지는 거지꼴이 되어 돌아온 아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아들은 내가 아버지께 죄를 지었으니 나를 종으로 삼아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지만 아버지는 잃었다가 돌아온 그 아들을 위해 큰 잔치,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베풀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어버이의 모습이 아닐까요? 갖고 있는 모든 것을 자녀들에게 주어도 아깝지 않고, 그렇다고 자녀들이 부모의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더라도 섭섭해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해줄 수 있어서 감사하고 더 줄 것이 없는 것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서 성경적인 어버이상을 살펴보고 우리 부모님들의 사랑을 기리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들도 성경적인 어버이들로 성숙해 갈 수 있도록 발돋움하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로 어버이는 아버지, 어머니 합쳐서 어버이는 아버지 같은 공의로움과 어머니 같은 사랑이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균형 잡힌 공의, 사랑. 성경에서 하나님의 성품은 때로는 아버지같이 공의롭고 엄한 분으로 나타나지만 때로는 어머니같이 부드럽고 사랑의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우리는 습관적으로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나님의 부성적인 면을 더 떠올리지만 성경에는 하나님의 모성적인 이미지도 많이 있습니다. 이사야 46장 3절에서는 너희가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들이여 라고 말씀하셨고, 49장 15절에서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혹시 그들은 잊을지라도 나는 잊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며, 어머니가 아기를 젖을 먹이고 업어서 키우듯이 자기의 백성들을 돌보아 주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탕자가 집을 떠났을 때 아버지는 아들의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를 말리지도 않았고 찾아 나서지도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고생을 해서 자신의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들이 돌아왔을 때에는 한마디의 책망도 하지 않으시고 어머니 같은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그를 받아주셨습니다. 헨리 나우엔이 이 렘브란트의 탕자의 귀향이라는 그림을 묵상하며 쓴 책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그림을 제가 한번 비춰주기를 원했는데요. 희미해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이 렘브란트의 탕자의 귀향이라는 그림입니다. 특별히 이 그림 속에서 헨리 나우엔은 아버지의 아들을 품어 안는 그 두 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손을 좀 크게 띄워주시면 오른손과 왼손이 크게 대조적으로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오른손이 왼쪽에 와 있죠? 그 손은 어떻습니까? 제가 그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들의 어깨를 어루만지는 아버지의 왼손은 강하고 힘있어 보이고 그 손가락들은 쫙 퍼진 채 탕자의 어깨와 등을 덮고 있다. 아버지의 왼손은 오른손과는 대조적이다. 오른손은 세련되고 부드러우며 매우 다정해 보인다. 바로 어머니의 손과 같다. 내가 아버지의 두 손의 차이점을 인식하자마자 새로운 의미의 세계가 내 앞에 열려졌다. 그 아버지는 단순히 위대한 아버지가 아니다. 그분은 아버지요 동시에 어머니다. 그분은 아들을 힘있는 손과 여성다운 손으로 각각 어루만지고 있다. 오른손은 붙잡아주고 왼손은 어루만져 준다. 오른손은 확신을, 왼손은 위로를 주고 있다. 참으로 그분은 남성과 여성, 부성과 모성을 완벽하게 소유하고 계신 하나님이시다. 요즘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자녀들을 한두 명 낳기 때문에 때로는 자녀 교육에 일관성이 없고 무조건 이뻐해 주니까 아이들이 제멋대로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가 잘못한 경우에는 아버지같이 공의롭고 엄하게 가르칠 수 있어야 하고 그 후에는 어머니 같은 마음으로 다독여서 아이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공의와 사랑으로 균형을 지닌 부모님의 일관된 자세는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품을 더 잘 깨닫게 하고 그들의 신앙생활에도 도움을 줄 것입니다. 여기서 아버지의 역할을 꼭 아버지가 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성격에 따라서는 아버지의 역할을 어머니가 할 수 있고 어머니의 역할을 아버지가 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무조건 공의롭고 엄하기만 해서도 안 되고 무조건 받아주고 사랑해 주어서만도 아닌 공의와 사랑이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로 어버이의 희생적인 사랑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난 주중에 제가 받은 글 중에 제 마음에 부모님에 대한 울림의 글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서울여자대학교의 사랑의 엽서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은 작품이라고 합니다. 어머니에 대한 글이지만 어버이로 읽어도 무방하겠습니다. 나에게 티끌 하나 주지 않은 거린들이 내게 손을 내밀 때면 불쌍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전부를 준 어머니가 불쌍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나한테 밥 한 번 사준 친구들과 선배들은 고마웠습니다. 답례하고 싶어서 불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날 위해 밥을 짓고 밤 늦게까지 기다리는 어머니께 감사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실제로 존재하지도 않는 드라마 속 배우들 가정사에 그들을 대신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일상에 지치고 힘든 어머니를 위해 진심으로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습니다. 골방에 누워 아파하던 어머니 걱정은 제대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친구와 애인에게는 사소한 잘못 하나에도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에게는 잘못은 셀 수도 없이 많아도 용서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세상의 어머니는 위대하기에 어머니를 생각하며 이 글을 올립니다. 다가오는 어버이날을 생각하며, 아, 우리 어머니. 교우 여러분, 자녀들을 위하여 희생적으로 헌신해 오신 어머니의 사랑은 위대하고 숭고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자녀들은 부모님의 사랑을 당연한 것처럼 여기고 감사할 줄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미사고라는 말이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미사고는 미안합니다. 아십니까 혹시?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말의 첫말, 준말이죠. 그래서 실화를 바탕으로 감동적인 이야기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에서 나온 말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우리가 미사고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부모님들, 여기 다 부모님들이신데, 또한 자녀 관계, 부부 관계, 교우 관계에서도 미사고를 많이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에 해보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사, 사랑합니다. 고, 고맙습니다. 자, 옆에 분들이랑 같이 해볼까요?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그분들에게 좀 찾아가서 하면 좋겠는데요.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교우 여러분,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부모님이 살아 계시다면 이런 사랑과 감사의 표현을 많이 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까지 기회가 있을 때 전화로든 카드로든 멀리 계실수록 잊지 말고 표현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 네팔 지진 전에 일어났던 터키에서 지진이 발생했는데요. 그때 있었던 실화라고 합니다.
재난구조팀이 생존자를 찾다가 흙더미 속에서 웅크리고 있는 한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묻혀있는 그 여성의 자세는 마치 신께 경배를 드리듯 무릎을 꿇고 상체는 앞으로 기울인 모습이었습니다. 아마 집이 붕괴하면서 그녀의 목과 허리는 다 골절이 되었고요. 구조팀이 힘겹게 손을 흙 속에 넣어서 혹시 살아있나 생존 여부를 확인했을 때에는 안타깝게도 숨을 쉬지 않고 있었고 몸은 이미 굳어버린 상태였습니다. 구조팀은 다른 생존자를 찾기 위해서 지나쳐 갔는데 어찌된 일인지 한 사람이 다시 그 여성에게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주변의 공간을 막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조금 있다가 아기가 있다! 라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구조팀들이 몰려와서 흙더미를 조심스럽게 걷어냈더니 꽃무늬 담요로 둘러싸인 3개월 된 아기를 발견했습니다. 아기는 살아있었습니다. 어머님은 그 집이 무너지는 그 순간에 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몸을 웅크려서 아기를 지킨 것이었습니다. 아기는 그때 잠이 들어 있었는데 그 아기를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담요를 펼치자 그 속에서 휴대폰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남긴 문자가 그 휴대폰에 있었습니다. If you can survive, you have to remember that I love you. 아가야, 만일 네가 살아남게 된다면 이 엄마가 너를 사랑했다는 것을 기억해다오. 이 문자를 본 구조팀들은 그 자리에서 울음을 멈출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머니의 사랑은 이처럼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이런 어머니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머니와 같은 그 사랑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린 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이 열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탕자가 돼지보다 못한 삶을 살면서 문득 집으로 돌아가는 결단을 내린 것은 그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 아버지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 부모님들의 사랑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요? 아마 부모님들은 이 세상을 떠난 후라도 그분들이 천국에 가서도 자녀 사랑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어버이의 사랑이 있는 한 자녀들은 아무리 잘못된 길로 갔을지라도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는 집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셋째로, 어버이는 우리가 돌아가야 할 본향과 같습니다. 헨리 나우엔은 탕자가 집을 떠난 것의 영적인 의미는 자신이 하나님에 의해 지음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부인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집에서는 부모의 사랑을 얻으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일단 집을 떠나면 이제는 다른 사람들의 사랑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해. 아버지는 너를 사랑한단다. 아버지의 집에서는 늘 이 음성을 듣고 살았지만 집을 떠난 이유는 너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해. 네 친구보다 내가 더 잘 되어야 해. 네 성적을 통해서 네가 잘하고 있는 것을 증명해 보여줘야 해. 좋은 대학, 좋은 직장을 가져야 해. 노후 대책을 위해서 재산을 열심히 모아두어야 해. 이런 등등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가 우리 내면에 들어오고 우리는 그들의 기대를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게 됩니다. 그러다가 만일 그 기대에 못 미치면 열등감과 죄책감에 빠지는 것입니다. 탕자가 집으로 돌아갔을 때 아버지는 아들을 무조건적으로 받아주셨습니다. 아버지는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너는 내게 너무나 소중한 존재란다. 나는 네가 가진 것, 네가 하는 일보다 네가 있는 그대로를 사랑한단다. 나는 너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었단다. 나는 네가 집을 떠나 있어도, 네가 실패했어도 늘 너를 기다리며 사랑하고 있었단다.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과정은 언젠가는 우리들이 돌아가야 할 본향으로 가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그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먼저 자기의 죄를 인정하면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돈을 많이 갖고 허랑방탕하게 즐겁게 살 때는 몰랐지만 돼지 치는 일을 하면서 자기의 현실을 정직하게 보게 되자 자기가 아버지에게 한 일이 얼마나 불효였고 잘못된 것인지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버지에게 가서 내가 죄인이었다고 고백하기 위해서 아들은 집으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탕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집으로 돌아가는 결단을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 결단은 단순히 배고픔을 면하고자 내린 결단이 아닙니다. 그는 아버지께 용서를 받기 원했고 자기 스스로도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용서하기를 원했고 더 나아가서는 자기에게 상처 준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탕자가 계속 용서하지 못한 가운데 있었다면 그는 집으로 돌아갈 용기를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때 아버지의 집이 떠오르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들은 집이 가까워지자 어떻게 아버지를 대할 것인가 두려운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아버지께서 멀리서부터 아들을 맞이하러 뛰어오셨습니다. 유명한 설교자 스펄전 목사님은 아들이 한 걸음을 걸어올 때 아버지는 10걸음을 달려왔다고 말했습니다. 오랜만에 양팔 벌리고 자기를 품어주시는 아버지의 따뜻한 품에서 이 아들은 한없는 용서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어요. 이제부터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그에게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워주고 발에 신을 신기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아버지가 탕자를 더 이상 종이 아닌 자기의 아들로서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들도 탕자처럼 아버지의 품에 안기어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아버지는 결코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아들로서 딸로서 우리를 인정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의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만일 부모님들이 믿음을 갖지 않고 있다면 가장 시급한 것이 부모님들이 본향으로 돌아갈 날 아버지의 품에 안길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들도 날마다 집을 나간 자식을 기다리시듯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안길 수 있어야 합니다. 아버지의 집에서는 나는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그냥 마음껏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삶을 살다 왔어도 아버지는 너는 내 자녀야. 내가 이 반지를 너에게 끼워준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눈을 감으시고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아버지 되신 하나님, 어머니 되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들아, 딸아, 내게로 돌아오라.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무엇을 염려하느냐? 내가 모든 것을 인도해 줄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을 받기만 하면 된다. 내가 자라는 동안 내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고 너를 인정해 주지도 않았고 너를 품어주지도 않았다 할지라도 이제는 그 부모를 용서하고 내게 맡기라. 내가 너를 알아준다. 너는 나의 아들이요, 너는 나의 딸이다. 너는 나와 함께 영원한 처소, 영원을 누리게 될 그날까지 이 음성을 들으며 집에서 나와 함께 지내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 주님 앞에 감사의 기도, 나의 아버지 되시고 어머니 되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딸들이 여기 있습니다. 아버지의 아들들이 여기 있습니다. 우린 또 누군가의 부모가 되었고 누군가의 아버지요 어머니이지만 우리 영혼의 아버지 되시고 어머니 되신 하나님이 누구보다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품에 안겨 어린아이처럼 어리광도 피고 싶고 정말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해 주시는 아버지 앞에 무엇을 증명해 보이고 입증해 보일 필요 없는 그야말로 자유로운 모습으로 아버지 앞에 나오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세상의 잣대로 판단하시지 아니하시는 우리 아버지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의 영혼을 열어 보이오니 주여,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목을 안아주시고 감싸 안아주시고 아버지의 그 굵고 그 어미하시고 그 힘있는 손으로 우리의 어깨를 만져주시고 어머니의 부드럽고 우리의 아파하는 마음을 토닥거려 주시는 그 손길로 우리를 만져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도 택함받은 자녀요 영원한 집이 준비되어 있는 자들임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부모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부모님의 남아있는 기간 동안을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충만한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미 주님 앞에 먼저 떠나가신 우리 부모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그 부모님들의 그 뜻을 따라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 자녀들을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키울 수 있도록 성숙한 아버지요 어머니들로 우리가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아들아 딸아 사랑한다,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이 늘 풍성하게 나눠질 수 있도록 가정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